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친환경 음식물 처리기 에코체 제조회사 주식회사 더케어입니다. 네, 저희 에코체는 친환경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로서 음식물 쓰레기를 완전 건조된 가루 형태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감량시켜 어, 쓰레, 음식물 쓰레기 걱정으로부터 환경을 보호하는 제품입니다. 냄새나 소음 없이 음식물 쓰레기를 고온으로 건조시켜서 수분을 없애고 분쇄를 통하여 저희는 부피를 구십 퍼센트 감량을 해서 음식물 쓰레기의 부피를 최대한 감량을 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저희 에코체는 처리된 결과물은 연료, 퇴비 등의 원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원이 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에코체는 연구개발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감사합니다.